하나, 둘, 셋. 예. 어, 먼저 저희 한국카본의 대전사무소 개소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내빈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한국카본의 대전 사무소 개소를 축하드립니다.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조용준입니다. 인상 깊은 것이 지금 저 안동만 소장과 황태경 박사님을 비시해서 전부 이 자리를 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너 모처럼 대전사무소를 개업한다고 해서 여기까지 쫓아왔는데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리고 어, 격려를 좀 많이 해주십시오.
이제 우리나라가 잘 살아야만이 예, 저희 자손이 어디 가서 대접받는다라는 생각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 어쩌면 소재 산업에서 발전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시스템까지도 어, 어떤 면에서 쳐다봐야 해야 됩니다. 시스템을 안 하더라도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대전사무소에서 그러한 역할을 담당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좋은 말씀 많이 다 해주셨기 때문에 이걸로서 인사 말씀드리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찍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하면 화이팅 해주십시오. 하나, 둘, 대한민국! 화이팅! 한국카본! 화이팅!